자, 전화 받아봅니다.
여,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현대에너지솔루션 이십 퍼센트고요.
네.
오만 칠천 원 샀어요.
네. 이십 퍼센트 오만
칠천 원이요.
칠천 원요.
예.
음. 아니, 이렇게 뭐 비싸게 사실 이유가 있었을까요?
<laughs> 거기서 올라갈 것 같아갖고 샀거든요.
음. 네. 이게 주식을 보면요, 고점에 올라왔을 때 우리가 막 귀신에 홀린 듯이 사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그런 매매를 자꾸 안 해야 되는데 상담 방송 보면 예.
예.
대부분 열 명 중에 한 여덟, 아홉 명은 다 그런 식으로 사가지고 전화가 오거든요.
거기서, 거기서 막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요. 그걸 제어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제어를 했으면 괜찮은데 제어를 못하니까 헷가닥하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욕심 때문에 그래요. 내가 안 사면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지?
아,
사가지고 수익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이걸 포기하면은 수익 나면 어떡하지? 내가 안 샀는데 급등 나오면 어떡하지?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막 화딱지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아우 씨, 내가 사야 되겠어 하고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주식은 기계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예, 맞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감정적으로 해버리게 되면은 사실 수익보다 손실 날 경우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제가 주식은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업황이니 업종이니 뭐 기업의 재무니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재무를 보는 건 이거를 가져갔을 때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만 판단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까 이엠플러스는 진짜 위험한 기업이고 뭐 현, 뭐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정말 안전한 기업이에요.
예.
적자가 나오고 있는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가 재무를 보는 것뿐인 거지 재무는 주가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해주거나 예측을 하게 만들어주지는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재무도 필요 없지.
예.
이 회사가 뭐 태양광 모듈을 판매하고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자, 뭐 친환경 에너지니 뭐니 이런 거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것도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업황이 뭐든 간에 그것 때문에 올라왔으니까요.
예.
그 이후에는 이제는 시세 흐름에 따라 가지고 가는 건데 한번 급등한 종목은요, 오래 쉬어요.
예.
이거는 기본 룰이에요. 룰. 주식시장을 몇십 년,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상장된 이후로요. 급등한 종목이 안 쉰 적이 없어요.
예.
백이면 백 다 쉬어버렸어요. 그 말을 급등하고 나면 반드시 뭐라고요?
아, 예.
쉬러 간다는 거예요.
쉰다.
쉬러 가는데 우리는 여기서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예.
나는 그래도 내가 막차가 아니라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조금 더 기회가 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취해가지고 들어가서 물려가지고 시간 다 버리고 이 년, 삼 년, 오 년 기다렸다가 본전 올까요? 본전 올까요? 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 지, 지난번에 오만, 아, 예.
그 굴레를, 그 굴레를 시작부터 안 해도 되지 않냐라는 거예요. 이거 시작을 하셨잖아요.
예.
그죠?
예.
다음에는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지금 당장은요, 차트적으로 봐야 돼요.
예.
이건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업황, 전망 필요 없습니다. 차트로 봐야 되고요. 친환경 에너지라든가 에너지 관련 이야기는 전 다시 나올 거라고 봐요.
예.
일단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원자력 이야기도 나올 것 같고 유가, 천연가스 이야기 한번 다 나올 거라고 보거든요.
예, 예.
그거 언제 나올지는 제가 정할 게 아니라 대통령이라든가 또는 저 뭐 이제 정부에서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언제 이야기할지 압니까? 모릅니까?
몰라요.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대성산업 이런 거는 내려와가지고 버티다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였지만 지금 얘는 버틸 자리가 아니라 계속 내려가고 있는 자리라서 사실 이게 사만 오천 원짜리가 무너지면은 사만 오천팔백 원, 사만 육천 원이 무너지면 사실은 억울하지만 손절해야 되는 자리가 돼요.
예. 예.
사실은요, 원래 그래요. 차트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근데 이 자리가 무너지면 갭을 메우러 가버리고 갭을 메우러 가면 그 다음까지 빠지게 되는데 그러면 삼만 오천 원이에요.
예, 예.
그럼 사만 육천 원 손절 무서워가지고 안 하면 삼만 오천 원까지 물려 있어야 되고 시간도 날리게 돼요.
아,
음.
아, 예.
그러니까 아우 그럼 사만 육천 원 손절하면 손실이 얼만데요? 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시청자님 사정이 되는 게 오만 칠천 원 왜 샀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예.
이해가 되죠? 저기 안 샀으면 이런 손절할 이유가 있었다 없었다?
예. 없었죠.
없었어요. 그 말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냉정하게 말씀드린다면은 사만 육천 원 무너질 때는 정리하는 게 시간도 벌 수가 있는 방법이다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난 손실을 이 종목을 메꾸려 하지 마시고 여기서 난 손실을 아 내가 실력이 부족해서 이렇게 손실 났으니까 실력을 키워가지고 내가 내 계좌를 복구시켜야 되겠다라는 게 올바른 생각이겠죠.
예. 예.
그죠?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손절 만약에 하게 되면 정리하시고 저는 투자를 하지 마시고 빨리 책을 사시거나 공부를 좀 하신 다음에 다시 이제 올바르게 에, 이거 다시 사지 마세요.
예. 예.
평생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사지 마세요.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음, 이거 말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그런 실력자가 되시길 바랄게요.
예.
지금 이거는 사만 육천 원 손절 반등 시 오만 오천 원대 정리한다 생각하고 어, 계획을 짜시길 바랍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음, 네.